자, 여러분 지금 긴급 상황입니다. 트럼프 주니어, 트럼프 아들이 투자했던 썸즈업 미디어에서 도지코인의 결제 도입을 검토했는데요. 이게 왜 긴급 상황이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지만 지금 코인 시장의 가장 뜨거운 감자는 바로 트럼프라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하락세 조정, 트럼프 관세 이후로 회복을 못하는 모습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게 다 의도된 거였다라는 흐름이 포착된 거죠. 실제로 지금 일론 머스크 또한 수개월 만에 도지코인을 언급했지만 시장은 잠잠했다. 일론 머스크보다 더 파워가 센 게 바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발언, 그리고 트럼프 일가의 지갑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트럼프의 아들이 직접 투자했던 썸즈업 미디어에서 도지코인의 결제 도입을 검토한다라는 건 뒷배경이 트럼프 주니어, 이거는 뭔가 수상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제가 수상하다고 느낀 대로 정확하게 수상한 지갑의 흐름을 포착해버렸습니다. 자, 며칠 전 트럼프 일가에서 트럼프가 직접 중국에 백 퍼센트 추가 관세를 때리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그때 암호화폐가 폭락이 나왔었고 여기에 베팅한 백악관 정보가 샜다라고 의심할 정도로 엄청난 계좌가 있었는데 떨어지기 직전에 떨어질 것이다 라고 투자했고 베팅했고 정확하게 맞았고 다시 올라가기 직전에도 마찬가지, 또다시 내려가기 직전에도 마찬가지로 총 두 번 이상의 베팅이 성공했다라는 거죠. 지금 비트코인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락 상승 하락이 반복되고 있는데 여기에 정확하게 타점이 맞았다. 한 번, 두 번 정도는 우연이라고 쳐도 세 번 이상 그렇게 나온다는 건 뭔가 뒷배경이 확실하다라는 거죠. 실제로 트럼프 자산은 십조 넘게 돌파를 했고요. 열아홉 살인 막내 아들조차도 이천억 원 넘게 투자금, 코인으로 엄청난 상승세 흐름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트럼프발 관세 충격에도 고래들은 체인링크, 도지코인에 투자를 했다. 유니스왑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도지코인이 여기 들어가 있다라는 건 이 영향이 없을 수가 없는데요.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일 달러까지 올라갈 거다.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다 등등 다양한 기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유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트럼프 일가의 수상한 지갑 흐름을 포착했기 때문인데요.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다시 올라갈 모멘텀이 명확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다 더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 개미털기가 지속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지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올라가게 될 것인지 이 타점, 트럼프 일가의 투자 말고는 또 없나요? 물어보시는데 트럼프 일가가 투자하는데 이유가 있겠죠. 당연히 이유를 찾아왔습니다. 바로 곧 lockup 해제 일정이 풀리기 때문에 머스크도 그렇고 트럼프도 그렇고 지금 공개적으로 도지코인을 지지하진 못하지만 뒤에서 자꾸 매수를 하고 있고 또 이슈를 한 번씩 터트리는 이유가 바로 lockup 해제 때문이다라는 걸 알게 됐는데요. 아유, 지겹다 지겨워. 이것도 lockup 해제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던 내용이 아닐 겁니다. 자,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 바로 보여드릴 텐데 표와 그래프로 정리된 lockup 해제 일정을 생각하셨겠지만 유튜브 정책 때문에 해당 자료를 바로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몇 퍼센트가 풀리고 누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조금 이따 알려드리긴 하겠지만 해당 자료가 중요한 이유, 이 자료 플러스 딱 한 가지 재료만 더 알게 된다면 바로 금액을 예상할 수 있는 금액 지표가 완성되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이 중요한 거고요. 해서 인터넷에 가짜 자료가 정말 판을 친다라고 표현해도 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그 가짜 자료에 속지 마시라고 직접 재료를 준비했는데 저 또한 이 자료를 찾으면서 재단에서 직접 준비한 자료 말고는 다 가짜겠구나라고 생각한 게 거래소에 올라와 있는 자료조차도 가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짜 자료가 정말 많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 리플코인으로 예시를 들어드리겠지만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엑스알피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를 조작했다, 뻥튀기했다라고 폭로했었죠. 이거 리플코인 보고 리플코인의 주봉 차트 보면서 설명드릴 수 있는데 기존에 육백 원대 칠백 원대밖에 안 했었던 리플이 무려 사천구백 원까지 올라갔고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이유가 바로 lockup 해제다, 심지어 조작이었다라고 합니다. 그 얘기는 뭐죠? 앞으로도 다른 코인들도 조작이 나올 수도 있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lockup 해제 일정이 명확하게 나왔기 때문에 트럼프 그리고 머스크까지 관심이 굉장히 높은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 그러면 어차피 lockup 해제 있으니까 올라가겠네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언제 올라갈지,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는 상태로 들어간다는 건 손해봐도 상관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lockup 해제 그리고 세력들의 계획과 호재, 악재까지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 리플도 조작했는데 다른 코인도 조작하기 훨씬 쉽겠죠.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하루만 해도 보여주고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하, 하락을 하루만 해도 보여주는 게 코인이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하셔야 된다. 모든 자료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lockup 해제가 뭔데 자꾸 유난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lockup 해제에 대한 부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중요한 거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유튜브 영상 보시면서 많은 분들께서 이거 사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고 실제로 사기를 당하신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 금전적인 요구로 하는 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끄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런 사기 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ockup 해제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묶어놓는 걸 locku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lockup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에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 수 있게 lockup 해제를 시켜버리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 이 금액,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lockup 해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 이 패턴 어느 코인이나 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공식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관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이렇게 비공식에 가까운 일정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영상과 채널이 모두 삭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해서 고민 끝에 이걸 어떻게 전달해드리지 고민하다가 제가 직접 트럼프 일가의 지갑 흐름도 포착했다고 했죠. 트럼프 일가의 지갑 흐름과 세계적인 부호들, 일론 머스크를 포함해서 다양한 부호들의 익명의 지갑까지 전부 다 포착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일삼삼으로 도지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지갑의 흐름, 매수가, 매도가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가 중요한 이유, 지금 시장에서 많은 혼란을 불러일으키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도지코인은 명백하게 누가 투자했다고요? 트럼프 그리고 머스크가 투자한 이력이 보이기 때문에 더욱더 크게 올라갈 모멘텀은 준비되었다. 다만 한 번에 올라가지 않고 파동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해당 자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직접 전달해드릴 겁니다. 말씀드렸듯 저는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불법 리딩, 텔레그램 할 줄도 모르고 할 생각도 없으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도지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 이해 안 된다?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확인하고 다시 알려드릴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료 이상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료, 영상 다 지워버리셔도 괜찮습니다. 그럴 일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 최대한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도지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